택시가 길을 걷는 한 남성을 그대로 덮치자 몸이 공중으로 붕 떠오릅니다. 보행자에게 돌진한 택시는 연이어 주차돼 있던 차량까지 들이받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자꾸 나한테 이렇게 와서 따지느냐. 사고를 냈는데 왜 기억을 못 하시냐.
이 사고로 보행자는 크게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는데요.
자기는 박은 적도 없고 그 블랙박스를 보여주고 나서야 이런 게 있었냐라는 식으로 해요.
정작 사고를 낸 택시기사는 당시 상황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택시기사에게선 혈중 알코올이나 마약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해당 운전자는 개인 택시기사로 중증 질환을 앓고 있는 칠십 대 고령자였습니다. 알고 보니 이 개인 택시기사, 지난해에도 같은 증상을 보이며 사고를 낸 전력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사고 나, 재작년에 사고 났을 때 그때 그만둬야 된디 그 생각이 들어가더라고.
문제는 중증 질환자나 고령자인 택시기사에 대한 규정이나 법적 관리 체계가 없다는 점입니다. 특히 개인 택시는 법인 택시와 달리 운행에 대한 제한이 없고 모두 운전자 본인 판단에 맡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행 택시기사 자격유지 검사와 의료 적성 검사는 안전사고 발생을 근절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